어머니 올해 연세가 어머니 얼마예요?
아니 어머니
90이에요.
90!
제가 90이에요.
나이 나이.
아, 90.
어 그걸 또 그렇게 큰 소리로 <laughs> 아니 어머니 어, 어머니 진짜 동안이신 것 같아.
아, 나. 와.
아.
90인데 이래. 제 90세 처음 봅니다, 저는.
진짜요?
내 주변에 90세 없어.
와 어머니 장수의 비결이 뭡니까?
90.
장수의 비결 그래.
예.
비결 제가 고기도 안 먹고요.
고기 안
아하.
에?
드세요?
예, 채소 좋아하고요.
새 좋아하고.
채소 좋아하시고.
그 파를 완못 뽑아 해놓 하면은
아.
예.
제가 파를 좋아해요.
아,
아, 잘못했네.
저 잘못했네.
예,
잘못 건드렸네.
장수의
잘못
예,
비결이었네.
건드렸네.
장수의 비결을 앗아가려고 하니까 지금.
예,
나도 오래 살아보려고.
아.
예. 그래서 파를 뽑지 마라
나도 오래 살아보려고.
파를 뽑지 말라 하고.
그랬고요.
예.
어.
그런데 또 상추 좋아하지요.
상추 좋아하고.
저 이제 비늘이 치주는 데는 제가 배추 송을
네.
배추 숨으려고.
놨고요.
대주승
예,
아, 참.
어머니 장수의 비결은 채식이다.
예, 예.
채식이다. 그리고 그걸 직접
채식.
채식.
가꾸신다.
예, 고기라고는 입에 안 됩니다.
고기가.
예, 생선도 안 먹고요.
아.
진짜?
저, 예, 클 때부터는 소고기를 먹다가 두드러기가 일라고
비건, 비건.
잘할 때, 잘하실
그래요.
아, 아,
때부터.
예,
애초에 고기가 안 맞으셨네.
애초부터.
예, 예.
그러면 뭐 저기 저 자녀분들 고기 먹고 싶다 하면은 내, 내 때문에 고기 못 먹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 아, 저,
돈 주면 돼.
일 지키고, 일 지키고.
어?